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아모스서 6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여, 너희는 갈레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곳들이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 토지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라 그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남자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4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장 1절에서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마리아 산에 거하는 바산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가난한 자를 학대하며 궁핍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가리켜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임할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로 말미암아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지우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아모스서 4장 1절에서 그 3절을 보시면 바산 암소들아 라고 말하면서 사마리아의 부유한 그 여인들에 대해서 질타하는 그 아모스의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 그 아모스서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은 이 사마리아의 그 부유한 남자들에 대해서 질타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에 대한 질타와 남자에 대한 질타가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의 남자의 문제는 무엇인가? 그것은 자기 도취의 문제였어요. 자기 도취. 이것을 좀 쉽게 풀어보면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착각하고 있습니다. 왜 착각하고 있는가? 지금 아모스가 예언할 때 북이스라엘은 전에 없이 경제적인 부흥과 경제적인 성장과 그리고 군사적인 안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한 겁니다. 자기들이 잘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6장 1절 말씀을 보십시오. 화 있을진저 라고 말합니다. 시온에서 안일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열국 중 우승하여 유명함으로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들이요 라고 말하면서 지금 두 성을 말하고 있어요. 시온성과 사마리아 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에서 경제적으로 가장 풍요롭고 그리고 군사적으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딥니까? 수도예요. 지금 시온성과 사마리아 성을 보면서 이들이 흡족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마음에 나는 세이프하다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을 보고서 마음의 든든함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도 이런 시온성과 사마리아 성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고 내가 가지고 있거나 내가 봄으로 인해서 나는 안전하다 혹은 나는 든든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생각하고 있었던 시온성, 사마리아 성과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요새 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지킬 수 있어요. 우리는 삶을 성실하고 규모 있게 살아갈 필요가 있지만 여러분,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다는 착각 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를 지킬 수 없어요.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우리를 모든 피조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만 담대할 수 있고 이 믿음이 있을 때만 겸손할 수 있어요. 겸손하면서 담대한 능력 있는 성도 되실 수 있게 되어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갈레에 건너가고 거기서 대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보라. 그것들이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토지가 너희보다 넓으냐? 이 말은 아모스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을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갈레란 곳과 대하맛이라는 곳과 블레셋의 가드라는 그 이방 나라의 세계 유명한 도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그곳에 가보라. 그 도시보다 사마리아 성이 낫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정치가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비교하면서 우리가 더 낫지 않느냐, 우리의 토지가 더 넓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자기를 높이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면 높아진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하지 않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인가가 어려울 때 어려움이 가져다주는 위험, 제가 많이 강조합니다. 가난이 가져다주는 어려움이 있어요. 불편함이 가져다주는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부유함이 가져다주고 편안함이 가져다주는 위험이 훨씬 위험한 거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실패가 가져다주는 어려움이 있지만 성공이 가져다주는 어려움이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어디에 비유합니까? 높은 산에 등산하는 것에 비유해요. 여러분, 근데 산에 등산하는 사람이 주로 언제 사고가 많이 나옵니까? 산에서 내려올 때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도 성공하기까지 많은 험로를 거치지만 사실상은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뒤에 실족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잘 된다, 잘 된다 주변에서 칭찬할 때, 여기 보십시오. 1절 말씀 보십시오. 이스라엘 족속이 따르는 자여 라고 말하면서 유명하다는 겁니다. 사람이 따를 때, 사람이 모일 때, 여러분 그때 경성하여 마음을 낮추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경영하신 일들도 잘 될 때 겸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무엇입니까? 오직 주와 복음만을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것만을 자랑하시고 나머지는 분토처럼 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자기를 높이면 자기를 확장하게 되는 거예요. 죄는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중심성입니다. 자기 중심성. 그러면 자기를 확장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라고 하느냐? 그것은 self-denial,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의 목적은 자기를 부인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경건한 종교 생활을 하면서 self-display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자기를 과시해요. 여러분, 금식할 때일수록 머리에 기름을 바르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를 드러내는 참된 경건에 힘쓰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서 6절 말씀을 보십시오. 4절 말씀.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취하여 먹고 비파에 맞추어 헛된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을 인하여는 근심치 아니하는 자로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상하상에 눕는 것이 인생의 혹시 목적이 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린 송아지, 미국은 실제 어린 송아지 우리가 가끔 스테이크로 먹을 때가 있죠. 무엇을 먹을까? 어디에 누울까? 무엇을 입을까? 여기에서 보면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신다고 그랬어요. 모든 게 과도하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과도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높이게 되면 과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생명의 주인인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께서 나의 진정한 생명의 주인이라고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I am the life. 믿으세요? 예수님을 나의 생명으로 진심으로 믿으면, 예수님을 라이프라고 믿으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반드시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과 예수를 진심으로 믿은 후의 라이프 스타일이 똑같다면 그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를 진심으로 믿으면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어요. 여기에서 상하상에 눕는 것, 그리고 송아지를 먹는 것, 그리고 비파에 맞추어서 노래 부르는 것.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luxurious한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문화적으로도 여러분, 음악도 그렇고 예술도 그렇고 저는 예술적인 감각이 있고 그리고 예술에 대해서도 사람이 좀 알아야 돼요. 문학에 대해서도 조예가 좀 있어야 됩니다. 인간 이해가 필요해요. 근데 문화적인 것을 누릴 때도 거기에 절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이렇게 고상한 것을 누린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기를 높여서는 안 돼요. 이것을 조금 더 쉽게 풀어 말하면 명품 좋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품을 갖추는 것을 인생의 성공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명품을 가지려고 하지 말고 명품 인간이 되어야 됩니다. 명품 인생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소유하는 것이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하는 것이 가치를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생에서 금을 찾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정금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다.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그럼 그것을 목적으로 삶을 헌신하시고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 후서 8장 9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8장 9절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예수는 부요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예수께서 그 부요하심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셨습니까? 가난하게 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가난한 우리들을 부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가난하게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리키시고 사람들을 가리키실 때 마가복음 4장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해안가에서 조금 떨어지셔서 해변선을 따라서 앉아있는 많은 무리들에게 가리키셨어요. 그때 예수께서 타셨던 배는 빌린 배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나귀는 자기 소유가 아니었어요. 빌린 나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던 그 방은 빌린 방입니다. 예수님께서 묻히셨던 무덤은 빌린 무덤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하셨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원래 부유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스스로 가난해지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가난하게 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자발적 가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발적 가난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나태하고 게으르고 지혜롭지 못하게 되면 여러분, 그건 죄입니다. 죄의 결과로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구조적인 악 때문에 가난을 강요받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선교지를 한번 가보시면 그 가난의 실체를 우리가 정말 볼 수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하루에 1달러 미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몇 억의 인구가 되는지 몰라요. 이 구조적인 이 가난의 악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무관심하다면 그것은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복음의 도와 우리의 삶이 전혀 위선적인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어느 누구도 죽음 넘어서 동전 한 닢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로마 사람들이 죽으면 그 영화 같은 것을 보시면 죽으면 이 눈에 뭘 갖다 놓습니까? 이 동전 두 개를 갖다 놓는 거예요. 동전 두 닢도 갖고 가지 못하는 것이 인생이에요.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뱅크 어카운트에 숫자 늘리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창고에 어카운트를 늘려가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인생은 최대한 가벼운 몸으로 여행하는 것이다. 인생은 최대한 가벼운 몸으로 여행하는 거예요. 최대한 몸을 줄여야 여러분 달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 산다는 것은 그렇지만 이걸 기억하십시오. 금욕주의자로 살아서도 안 돼요. 쾌락주의자로 살아서도 안 돼요. 기독교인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단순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애플이 한때 전 세계를 강타하지 않았습니까? 애플의 디자인의 철학은 무엇인지 혹시 아세요? 최소의 디자인이 최고의 디자인이라는 것이 애플의 모토였어요. 지금은 스티브 잡스가 죽은 후에 애플이 지금 하락세로 들어섰지만 그 디자인의 그 추구하는 그 모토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최소의 디자인이 최선의 디자인이다. 여러분, 이것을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삶에 성공하려면, 인생이 명품 인생이 되려면 뺄셈에 성공해야 됩니다. 뺄 줄 알아야지 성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인류 작가가 되려면 뺄 줄 알아야 돼요. 책에다가 다 쏟아 넣으려고 하면 이게 잡스러워지고 방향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뺄 줄 알아야 돼요. 알아도 뺄 줄 알아야 돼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돈이라고 그저 내가 상하 침대 살 수 있어도, 할 수 있어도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은 안 할 수 있는 것이 단순한 삶입니다. 단순한 삶을 산다는 것은 그만큼 시간을 벌게 되고 물질을 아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순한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잉여의 시간과 물질을 쓸 수 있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청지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마음 놓고 부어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형통입니다. 복이 나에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복을 유통하는 인생 살아가실 수 있게 간절히 바라요. 그런 의미에서라면 저는 성도님들이 부자가 되면 좋겠어요. 부자가 되면 좋겠어요. 마음껏 그 생명수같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을 통해서 유통이 되고, 그래서 주변에 어려운 성도들을 돕고, 그리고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조적인 이 악의 문제 때문에 신음한 이들을 돕고 할 수 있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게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서 정말 10,000명을 먹일 수 있는, 여러분, 10,000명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10,000명을 먹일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나와 그런 큰 기업가도 나오면 좋겠어요. 10만 명을 먹일 수 있는. 여러분, 이민사회에서 여러분 하신 일들, 경영하신 기업도 크게 성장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직장 못 잡아가지고 고통당하는 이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좋은 일자리 나눠주고, 여러분들이 하신 일들을 통해서 10명, 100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업 만드실 수 있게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 하십시오. 단순하고 관대한 삶. 그것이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단순하고 관대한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복잡하고 인색한 삶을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단순하고 관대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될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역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